좋은 아침입니다. 일주일간의 평안과 행복을 선물해드리는 징암스님의 징검다리 주주법문입니다. 관음사에서는 대나무밭이 있어서 각종 새들이 하루 종일 지저귀입니다. 물론 아침에도 지저귀입니다. 아침에 새소리가 듣기에 좋으십니까? 시끄러우십니까? 하는 일이 좋으십니까? 귀찮으십니까? 남 앞에 서기가 편안합니까? 아니면은 어색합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는 수용하는 마인드입니다. 괜찮다는 마인드입니다. 편안한 마인드입니다. 싫은 것들에 대해서 밀어내는 안간힘을 놓아버리고 너그러이 받아들이는 마인드입니다. 우리는 왜 긴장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냐면 싫은 것을 밀어내려고 안간힘을 쓰고 좋은 것을 얻으려고 안간힘을 쓰기 때문입니다. 지도문안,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유혐간택, 오직 간택심을 싫어할 뿐이다. 단막증애, 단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만을 버리면 통연명백, 통연이 명백할 것이다. 끌어당기고 밀어내는 안간힘으로 인해서 과거와 미래와 타인에게 마음이 돌아다닙니다. 이것들을 놓은 지금 여기 이대로 완전한 행복을 옆에다 두고서 그 행복 속에 살면서도 스스로 어렵다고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좋은 것을 끌어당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 괴로움입니다. 싫은 것을 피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 괴로움입니다. 초등학생 때를 예로 들어서 불주사를 맞으려고 줄을 서서 기다릴 때의 두려움과 불안함이 불주사를 맞는 순간의 고통보다 더 크다는 겁니다.
좋은 것을 얻으려 안간힘을 쓰고 싫은 것을 피하려고 안간힘을 쓰는 이 괴로움이 인생의 불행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시시각각으로 안간힘을 쓰는 괴로움에서 벗어나면 지금 여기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더 밝게 빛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행복이 통연 명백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